이걸 식전에 먼저 드시게 되면 일종의 veggie first 효과라고 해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 전에 드시는 게 포인트인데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고 혈당을 완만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먼저 칼 등으로 이 가시 부분을 정리해주고 물에 한번 씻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깨끗이 겉을 정리하고 끝부분에 여기 쓰잖아요. 쓴 거는 좀 잘라내고요. 이게 맛있는 오이도 끝에가 쓰면 갑자기 쓴맛이 확 올라와서 먹기가 힘들거든요. 속성 오이지 만드는 방법으로 이거 얼려서 해도 되겠는데요? 소금을 뿌려서 잠깐 절여줍니다. 한 오 분 정도 절일게요. 네, 들깨가루 오이 하나에 두 스푼 정도, 간마늘, 간마늘 조금. 오이 무침 완성입니다. 이 오이가 아삭하기 때문에 이 아삭한 오이를 씹으면서 식사 속도도 천천히 완만해지고, 오이 자체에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포만감을 느끼게 해줘서 전체적인 식사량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마트에 가시면 오이 보통 이렇게 묶음으로 판매를 하는데 사서 냉장고에 묵히지 마시고 일부는 이렇게 얼려 두셨다가 이렇게 간단히 오이 무침으로 만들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